Spin me around and around, turn me upside down. Spin me around and around, let me feel. Spin.
자, 오늘은 클락에 나이키 상설 매장이 생겼다 해서 와봤는데요.
야, 쇼핑 왔는데 이게 뭐 어마어마합니다.
야, 야, 이게 지금 원 플러스 원이거든요.
<laughs> 이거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얼마냐면요.
조던인데,
이 손가락
와, 팀장님 얼굴에 한번 대보세요. 얼굴에.
보세요, 이거. 이거 한 삼백, 예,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사백 밀리미터 되겠어, 사백 밀리미터. 와, 예.
원 플 원인데 맞는 사람이 있을까요?
<laughs> 그러게요. 야, 근데 지금 여기가 다른 에스엠몰이나 이런 데보다 이 신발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아요. 가격대도 보통 한 이천오백 페소에서 삼천 페소 정도 되는데, 물론 디자인이 한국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대부분 보면 여기 이천칠백구십오 페소 이런 디자인들은 상당히 깔끔하죠. 어. 이야, 종류가 이렇게 많-, 다양합니다. 예, 사이즈도 웬만한 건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사이즈 없는 것들은 원 플러스 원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요런 게 이제 사십 퍼센트 할인, 삼십오 퍼센트 할인, 뭐 이렇게 디자인별로 할인율이 좀, 이런 게 이제 buy one get one, 이거는 이제 원 플러스 원이라는 거예요. 한 켤레 사면 두 켤레 주고. 이제 신발은 여기 사면 되겠다. 예, 굉장히 아이템이 다양합니다.
아, 종류는 진짜 많아요.
그죠?
아, 제가 저도 나이키 요, 요, 요 근래 나이키 살라고 와이프가 사주려고 나이키 매장 엄청 많이 돌아다니거든요. 뭐 에이비씨나 뭐, 그 뭐 이런 거 이렇게 많지 않아요.
예. 예. 예, 그죠?
근데 많은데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어.
예. <laughs> 예.
그러니까 나이키가 여기 너무 화려해. 너무 화려해요. 근데 여긴 더해요.
예. 예.
여긴 더하네.
그죠?
색깔이 뭐 주황색, 빨간색, 뭐 삼색, 삼색이 아니고 뭐 오색, 육색 들어가 있어.
예, 동남아 스타일이에요, 동남아 스타일.
그러니까 농구화 좋아하는 사람들은 여기 천국이라니까.
예, 그죠.
농구화 종류가 와, 한 이십 가지가 넘는 것 같아.
예, 예.
어.
이런 색깔 적응하시겠어요? 신으라면 신겠어?
근데 요새 이거는 시, 신으려고 사진 않을 것 같아.
와.
그냥 저희 집안 디피용.
장식용이야?
어. 그거 보세요. 하나, 둘. 이거 어떻게 푸는 이걸.
한국에, 한국에는 안 팔겠죠, 이런 게.
아, 잡혀가요, 이러고 있으면.
<laughs>
야, 이 나라 농구, 농구
아니,
어, 어.
왕국이잖아.
아니, 이런 거 신고 범죄 저질러 봐. 그럼 인상착의가 아니고 신발 이상한 거 신는 놈이야.
아, 그렇지.
그놈 찾으는데.
그러지, 그러지.
이, 야, 기가 막혀.
이야. 이렇게 유쾌합니다, 직원들이. 안녕하세요. 네.
이 색감 봐, 색감. 와, 나 정말.
이야, 화려하다.
이거 어떻게 신어, 이걸.
홀로그램인데, 거의 홀로그램.
보세요. 벨벳이에요. 네?
이야.
진짜 벨벳이네. 이거 세탁을 어떻게 해, 이런 거는?
아니, 깔창도 이렇게. 얘가 물 묻으면 안 되고 세탁 안 하고 그냥 신는 신발. 비 오는 날 절대 못 신어.
아, 아.
얘 그냥 맨바닥에 살짝 신는 신발.
<laughs>
이거 못 빨죠, 벨벳. 물 묻으면 작살나잖아요.
야, 디자인 화려합니다, 화려해.
이거 얘인데, 예, 진짜 고급스럽다, 얘.
응.
이거 시- 이거 사가지고 신고 다니면은 예? 사람들이 어디서 짝짓 한다 그러겠는데?
어, 남자 세 명이 모여서 호텔에서 지금 맥주 한잔 시켜놓고 멍 때리고 있습니다. <laughs>
멍 아니에요? 수다만 엄청 떨어져, 수다.
어, 옛날, 옛날 얘기나 하고, 아, 재밌네, 옛날 얘기하니까. 에이, 무기력증, 무기력증. 아무것도 하기 싫어, 지금. <laughs> 저녁 시간 뭐 할지. 뭐 별거 있겠어요. 오늘 마지막 밤이야.
저기 저기 뭐야 짱깨에다가 마지막이니까 꼬랑지 빨라 가야지.
그, 그, 예, 고량주나 먹으러 가겠습니다.
예.
자, 오늘 마실 술은 어떤 술인가요?
가볍게 뭐 여기는 그 선택지가 좁잖아요.
예.
예, 저희는 청요리 먹으러 왔거든요.
예.
그래서 고량주.
아,
예, 그냥 없어요, 저거밖에.
네.
연태
아,
아, 종류가 없어.
고량주입니다.
연태고량주.
아, 이게 컬러.
예.
역시나 술꾼들은 이 술국을 시키네요. 술국. 저는 처음 봤는데 이게 술국인데, 어, 이 짬뽕이에요. 짬뽕. 면 없는 짬뽕.
음, 맛, 맛있네요.
근데 맛있네. 예, 괜찮으세요?
아니, 고, 그 고추기름 많이 안 써도 좋고 해산물 많이 들어가가지고 해산물 맛 많이 나네요.
예. 음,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아, 못하는 집은 아니야.
음, 어,
괜찮아요. 맛있어요.
깔끔하네. 맛있어.
어, 괜찮아요?
이 정도면
깐풍기 작은 건데,
뭐야? 탕수육이야, 깐풍기?
깐풍기.
깐풍기.
깐풍기네.
예.
음.
음.
어, 이거 한번 맛보세요, 어떠나.
스몰.
음.
음, 예.
사백 페소. 이게 아니, 이게 나 그죠?
양이,
조금씩 그냥 여러 개 먹을 수 있잖아.
네, 맞아.
예, 양이 적지는 않네요.
예. 시기 전에 홀랑 먹고 또
예,
그치.
이렇게 조그만 거 하나 먹고.
그지.
예, 배고프면 또 시키면 되니까.
괜찮네.
맛 한번 보세요.
음.
그래도 되게 마, 난 맛있게 먹었어, 깐풍기.
음. 아니, 원래 깐풍기 맛있어.
이건 맛 없을 수가 없지.
음.
우리 깐깐한 팀장님.
음. 양념 잘했다.
음.
음.
괜찮아요?
그냥, 아우, 양념 잘했네.
어. 야, 깐풍기도 일단 합격입니다. 탕수육도, 아, 그게 작은 거 시키는 게 낫네.
오, 이게 한, 아니, 센, 센스 있어요.
야, 양이 적지가 않아요.
찍먹, 어?
아, 그죠?
음. 아, 딱 좋네. 마음에 드네.
음, 음. 맛있지 뭐.
음.
<laughs>
음, 잘하네, 이 집.
음.
그죠? 음식 괜찮아.
응, 잘해.
음. 아유, 그게 냄새 안 나고, 어, 연하다.
예. 예. 근데 이렇게 손님이 없어요. 저희밖에 없습니다. 전세 냈습니다. 여기가 뭐 참고로 스물네 시간 운영한다니까요. 아무 때나 드시고 싶으실 때 오시면 되겠어요.
아유, 잘 튀기네.
자, 우리 건강을 위해서 함께, 예, 자, 중국집에서 빼갈 먹고 와서, 예, 추억의 T-BACKS 바로 왔습니다.
추억의 T-BACKS.
여기는 저희들이 영상에 예전에 많이 올려드렸던 데고요. 여전하네요. 똑같네.
여기, 여기 장술 먹기 딱 좋아요.
예, 그죠?
예.
전술 먹기 좋죠.
배부르고 안주 먹기 싫을 때.
그죠, 그죠.
딱 좋아요.
예.
싸니까.
지금 우리 두 분은 위스키 샷에서 이게 조니워커 블랙, 예, 백팔십 페소밖에 안 합니다.
예. 백팔십 백팔십 페소. 예.
저는 바나나 쉐이크에 예, 마가리타를 한번 시켜봤습니다. 여기는 그냥 바 분위기가 제대로 납니다. 아, 좋다. 이 T-BACKS BAR는 우리가 또 스토리가 있죠. 여기에 예전에 이 위스키샷 원 플러스 원이 있었어요. 수요일 날인가 매주 수요일 날.
네.
그걸 영상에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더니 한국 분들이 우리 영상 보시고 너무 많이 오셨대. 감당이 안 돼가지고요. 지금 그 promo를 없앴답니다.
네, 없어졌죠?
예, 예, 남는 게 없대요.
지금 없어, 아예.
네.
<laughs>
네, 뭐, 얼마 좋아요. 한 잔에 두 잔씩 먹으니.
그러지. 참 여기 직원들 일하는 거 보면 부러워요, 부러워. 지금 술 재고량을 다 체크를 합니다, 저렇게. 체크리스트에 다 쓰고 저거를 요 다음 근무자한테 그대로 전달을 해줘요. 그럼 그 다음 근무자는 원 재고량을 다 파악을 한 다음에 또 그 다음 근무자, 여기가 하루 삼 교대 돌거든, 삼 교대. 그러니까 저러니 재고 술 한 방울도 재고 로스가 안 나는 거죠. 필리핀 친구들도 교육을 잘 시키면 저렇게 일들을 잘 해요. 여기는 항상 올 때 느끼지만 바텐더들이 정말 일을 잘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하루 종일 돌다가 결국 지금 또 호텔에 들어와서 아, 또 술,
소주 빼곤 다 마셨어.
음, 예, 어설프게 또 마시면 잠이 안 온다고 또 이렇게 하, 마무리로 또 이거. 저희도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 음, 들어가 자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 일정은 여기서 끝. 안녕히 주무세요. 네, 지금은 이 클락의 카페 히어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점심은 저희가 스오록에서 쌈밥 먹었는데 손님이 많아가지고 찍지를 못했어요. 쌈밥 맛있게 먹고 지금 디저트 먹으러 카페 히어에 왔습니다. 오늘은 요 빵도 한번 시켜봤는데요. 와, 빵 잘 만드네. 맛있어요. 안 달고. 자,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아, 마지막 날이에요.
힘들어요, 지금. 아, 피곤해.
어?
몸이 예전 같지 않아서 술을 먹으니까 좀 더 힘드네요. 근데 이제 잠을 좀 그래도 잘 자가지고
그죠? 예, 그죠?
컨디션은 괜찮습니다.
그럼, 이- 임과장 오십인데 몸뚱이 예전 같지 않지, 이제. 예.
팀장님, 두통은 어떠세요?
아니, 이제 두통은 없어졌어요. 예. 두통도 없어지고, 항생제 끊어가지고, 입, 어, 입에 쓴 것도 없고, 여기 와가지고 밥 진짜 많이 먹었어요.
아무래도 필리핀 온다는 것 때문에 이 몸에 도파민이 막 생성이 돼갖고 아픈 것도 다 낫고 막 이러나 봐.
그렇죠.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예, 그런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예.
아니, 그러니까 이게 두통 없어진 것만 해도 저는 진짜 행복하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자, 오후에 할 게 없어서 결국 호텔에서 그냥 뒹굴뒹굴 쉬다가 지금 이제 체크아웃 시간 돼서 왔는데 그냥 시간이 금방 지나갔네요. 비 맞다 그냥 다 지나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자, 저녁 식사를 저기 길 건너 보이는 우리의 구내식당 사리원에서 먹고요. 지금 오십 페소짜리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으러 왔습니다. 아, 자, 이제 진짜 갈 시간이 됐습니다.
예, 이제 공항 가야죠.
예.
뭐 잘 먹고 잘 놀다 갑니다.
예.
과장님도 건강 챙기시고, 예, 돈 많이 버시고.
팀장님이나 잘 챙기세요.
예.
<laughs>
이제 뭐 같은 나이니까 이제 같이 병든다니까.
예. 예.
다음에 올 때는 건강한 모습으로 또 와야죠.
예.
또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예, 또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음.
예, 진짜 많이 건강하십시오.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